그래, 잘 가.
아이, 가지마. 아무도 가면 안 돼.
그만해. 다들 갔어.
그럼 나랑 3차 가자.
여기 신호가 안 잡히네. 택시 불러야 하는데 저쪽에서 해봐야겠다. <laughs>
다른 애들은 다 가도 너는 아무 데도 가면 안 돼.
지금까지 아주 잘했어. 조금만 버티면 임무 완수야.
어.
정민아, 잘 들어. 너한테 할 말이 있어. 졸업을 앞두고 있을 때 부모님께서 고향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.
저 사람 수상한데?
그때 알았지.
어디서 본 것 같아.
졸업하고 나면 이 도시에 있을 수 없다는 걸.
그 연쇄 살인범이야.
내가 고백하지 못한 건 6년을 함께한 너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야.
정시우!